자, 안녕하십니까, 졸드입니다. 자, 금일 입고 차량은 SLK 350인데 이 차주님이 이제 전차주가 55라고 해서 이렇게 해놨대요. AMG 룩 이렇게. 이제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이제 복원을 시작을 하시기 전에 일단 안드로이드 오토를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하이패스 위치라든가 지금 이 안쪽에 있는 뭐 이렇게 배선, 지금 여기 보면 C가째 배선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제거를 할 거고요. 지금 여기 있는 거. 근데 여기 구멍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이거 제거해서 깔끔하게 마개를 좀 만들어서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센서 요거 살릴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살릴 거고, 그리고 전방 카메라가 있어요. 전방 카메라. 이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이것도 제거를 다 할 겁니다. 마포, 아니, 그러니까 양주동에서 마포 가셨다가 다시 왔어요. 경기도 광주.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아, 순정 오디오가 이겁니다. 자, 순정 오디오 요거를 이제 장착을 해서 원상 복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오디오를 탈거를 다 했는데, 일단은 오디오에 들어가는 배선 뭉치가 이만큼이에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커넥터가 두 개, 그러니까 안테나하고 광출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원 정도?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모니터가 달렸던 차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연결을 했는데, 일단은 배선은 다 걷어냈는데, 배선 걷어낸 건 저기 있구나. 저기 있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뺀 안드로이드고, 얘가 안드로이드고, 쪽에 지금 일단 다 털어내서 지금 체인저하고 이거는 뭐 작동 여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배선이 이렇게 뭉치가 있으니까 고객님 구하시기 전까지 일단 요거는 배선을 좀 묶어 놓겠습니다. 자, 드디어 탈착을 다 했습니다. 자, 배선 뭉치가 이만큼 나왔어요. 이만큼. 안드로이드 것뿐만 아니라 블랙박스, 뭐 뒤에 C거째, 뭐 DMB 안테나, 뭐 와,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리를 쫙 했는데, 일단은 사진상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부분 정상적으로 돼 있고, 이쪽 안쪽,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는 맞지가 않아서 고객님이 다시 부품을 구하기로 했는데 지금 이렇게 오디오 자리만 빼놨어요. 그리고 지금 요거 브라켓도 지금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얘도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은 다 탈착할 거 다 탈착했습니다. 자, 센서도 뒤에 거 살리려고 그랬는데 일단 센서를 못 살렸어요. 왜냐면 센서가 있는 줄 알고 이제 저런 작업을 다 했는데, 자, 결정적으로 다 일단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 그 다음에 이쪽하고 트립하고 해서 이 안쪽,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던 자리는 이렇게 고무 패킹으로 망합을 줘서 일단은 뭐 이제 물은 안 들어가게끔 해놨고, 일단은 뭐 내용 전체 다 깔끔하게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이 차는 오늘 대박은 이겁니다. 배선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게 정마담님이 이렇게 들었던데 저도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해서 자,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